저는 하는 게 처음이에요.
아, 저 안에서만 한 거예요, 지금까지?
네. 이렇게 하는 게 처음이에요.
좋네.
Yeah, I would be shocked if he wasn't leading off on opening day at this point in time. So I would show up if I were you.
오랜만에 한국말 써가지고 좀 좋네요.
좋아요?
네.
방망이 한번 훑어주고 장갑까지 해서. 나중에 성인에서 한번 주고. 오호, 저렇게 날아갔어.
그냥 여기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저 배정받은 거라서 모르겠는데 하성이 형이 왜 헬멧이 자꾸 벗겨지는지 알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헬멧이 동양인 두상이랑 달라요. 서양인 두상은 앞뒤로 길잖아요. 이 헬멧 보시면은 앞뒤로 길고 여기는 짧아요. 저희는 이렇게 동그랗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제일 큰 걸 써야 돼요. 제일 큰 걸 쓰고 여기 패치를 이렇게 붙여서 줄이는 방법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하성이 형도 아마 이런 방법으로 헬멧을 쓰다 보니까 자꾸 벗겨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 들어가는데 근데 그래도 커요. 네, 움직여요.
더 작은 사이즈는 어때요?
더 작으면 안 들어가요. 비슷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비슷하지 않고 오히려 더 한국에서 했던 것보다 훈련량도 많고 또 좀 더 체계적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왜냐면 훈련 시설도 좋고 또 이 시설을 전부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충분히 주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훈련을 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처음 쳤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 그냥 최대한 그냥 라인 드라이브로 좀 치려고 했는데 그렇게 치다가 그냥 넘어간 거지 홈런을 치려고 친 건 아닌데 일단 운동장이 너무 커가지고 홈런은 그냥 생각 안 하고 있고 이제 시범 경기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몸을 좀 끌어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형 애리조나 넘어와가지고 아니다, 아니다. 저 미국 처음 건너와서 전화했을 때 전화했는데 형이 그때 이제 전화로 그렇게 말씀하셨고 좀 미안하다 했죠. 저 장난인데 장난이었다고 이빨은 심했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그때가 더 긴장되고 더 떨렸던 것 같아요. 지금은 사실 긴장되고 떨리는 거 없고 그때 키움 이제 히어로즈 처음 들어왔을 때가 더 떨렸던 것 같습니다.
Yeah, plays. In the outfield, he's a plus defender. At the plate, he has incredible bat-to-ball skills. So we'll take it from there. I don't expect him to hit 30 home runs, nor would I <laughs> try to encourage him to, especially at our ballpark. But I think Triples Alley, that right center field gap is going to be a good spot for him. I would be shocked if he wasn't leading off on opening day at this point in time. So I would show up if I were you. Do I think he'll play the game?
Yeah, like yeah.
Oh, he'll play the game. Yeah.
<laughs>
<laughs>
지금 처음 듣는데요. 엄청 기대되고요. 저는 개막전은 또 샌디에고랑 하기 때문에 저만 잘한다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한국이랑 똑같을 것 같아요. 그냥 구장만 다르지 제가 야구하면서 제일 많이 쳐본 투수가 아닐까 싶습니다. 공 많이 봐야 되겠죠. 공 많이 보고 보는 걸로 그치지 않고 많이 쳐야 될 거고 이제 상대 투수 선배님들의 등을 보지 말자 이렇게 마음 먹은 적이 있어요. 왜냐면 리그를 대표하는 에이스 투수 선배가 올라오면은 아무래도 치기 전부터 좀 위축되고 주눅 들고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냥 오른손 투수 올라오면은 우투수가 던지구나, 좌투수가 던지면 좌투수가 던지구나 이렇게 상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